전달, 그, 전달해. 뭐야.
아,
야, 야, 넣으면 되잖아, 넣으면! 야, 넣으면 되잖아, 넣으면! 하면 되잖아!
하다 본데?
괜찮아, 괜찮아. 야, 그대로 해봐.
야,
시작하자마자 때렸어.
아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럼 머리 아파진다.
시작하자마자 골을.
아니야, 얘는 뭐 그렇게 잘하는
위에서 해, 위에서.
야, 압박해 계속.
유치기 뒤에! 유치기 뒤에! 유치기야, 뒤에. 아, 아유, 드로잉 파울이잖아, 저거.
아우.
아, 아니었다.
이거 가야 돼, 공격.
아, 아니야. 뒤에 차라리 주지, 아예. 아, 꼬였다.
달려. 오케이.
그렇지.
왜? 드로잉이야, 뒤에서 해. 드로잉이야. 세훈아, 집중해봐. 잘했어. 드로잉이야, 드로잉이야. 집중해, 집중해. 자기 거. 세훈아, 뒤에. 세훈아, 뒤에. 이쁘게 깔아서.
에프씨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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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친구는
그렇지. 아, 좋아.
아니, 이거 훅 내다가 다시
뛰어, 선시 뛰어.
하나 빨리 미리 가라고.
그렇지. 압박가, 압박.
그렇지. 뛰어야 돼, 뛰어야 돼. 그렇지, 뛰어야 돼. 끝까지. 나이스, 나이스.
세훈아, 미리 압박해 할 거면.
에프씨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받아줘. 가. 가고 받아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측이. 세훈아, 세훈아. 아, 잘했어. 블럭해야 돼, 블럭. 어, 쏘리. 안 갖고 왔다. 이쪽에 있어야 되는데, 이쪽에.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에프씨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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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힘내, 힘내.
기회 와, 기회 와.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야, 안 끝났잖아.
에프씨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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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많아. 나이스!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아웃.
나이스 컷! 좋아, 좋아, 좋아!
좋다!
좋아! 어, 예, 파울.
그렇지, 서진, 네가 해, 네가 해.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에프씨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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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름 왔어, 흐름 왔어.
아, 이거 들어갔으면 모르는 건데. 아, 이거 시간 많아, 시간 많아.
하나, 내 잘한다.
야, 시간 많아, 시간 많아.
몇 분 남았는데?
십삼 분.
좋아!
빨리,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왜? 아웃, 아웃, 나갔나 봐. 좋아.
그치. 살려, 살려, 끝까지.
그렇지. 좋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뭐야, 이거.
네. 가야 돼, 가야 돼.
민재 거야, 민재 거야, 이거 민재 거야.
나이스! 어, 파울, 파울. 파울, 파울. 바로, 바로, 바로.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서진 나이스!
에프씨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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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뒤에, 뒤에. 잘 잡아놔봐, 밑에서.
아, 또 돌리고. 잡아야 돼.
Nice!
나이스!
Nice!
나이스, 민재!
민재! 나이스, 민재! 좋아!
됐다, 우리 거다. 우측이 거다.
우측이 더 가.
좋아, 좋아. 끝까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민지! 자, 수비 백, 수비 백.
야, 아직 안 끝났어. 십 분 넘게 남았어.
얘들아, 시간 많아! 가보자! 좋아! 됐다, 됐다, 됐다. 그렇지.
나이스 서진, 나이스. 괜찮아. 하면 돼. 하면 돼.
좋아, 좋아, 좋아.
야, 아직 구 분 남았어. 화이팅!
에프씨 화이팅!
화이팅!
가자!
어, 서두르지 마, 서두르지 마.
치킨 왜 치킨인데? 내려줘.
지금 우측이 미리 줘야 돼, 미리.
어, 빈 공간에. 밀어줘야 돼.
화이팅!
그렇지, 그렇지. 좋아, 서진이 좋아! 서진! 아, 뭐가 어깨 싸움을.
서진 나이스, 서진 나이스.
부탁해요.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그렇지, 그렇지.
나갔다, 나갔다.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아, 너무 쏠리는데. 진짜 바로. 해봐나.
슛!
쉬어, 쉬어.
슛!
어.
괜찮아, 괜찮아.
쌌어야지. 무슨.
뭐 똑같은 거 하게 돼. 민재야, 세컨 볼도 봐, 세컨 볼. 어이씨, 이렇게 뻥 비어있네, 가운데가.
빨리 하늘, 빨리 헤딩.
빨리!
자, 끝까지 화이팅!
그렇지, 이누 거, 이누 거.
한 골만, 한 골만.
나와야지, 나와야지. 나와야지, 뭐해. 바로 무치키. 돌아, 무치키 돌아.
하늘이, 하늘이.
에프씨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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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넣으면 돼, 하나만.
다시, 다시 중앙. 인호. 출발, 출발!
겹쳐!
나이스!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조금만 더 뛰자, 조금만.
어. 패스 좀 합시다. 아, 이거. 아, 뭐, 아, 뭐, 안 들려? 어?
요.
지고 있어.
지금 지금 왼발인데.
쉬고 있어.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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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응? 넌 다 끝났어? 아니, 몰라, 하여튼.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그래. 이게 후반에 시작하자마자 그냥 하프라인에서 시작하는 건지 썼는데 그게 들어간 거야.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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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어이없게 만든 거야. 어이없게. 그러더니 이제 그러더니 정신이 없어. 그러더니 정신없지 이게.
안 돼.
아이, 그러더니 정신
그렇지. 패스해야 돼. 패스 패스 패스. 좋아 좋아 좋아.
끝났어 이거. 오늘 나왔어.
이렇게 자기 못 파고들어서 난리야. 주고 가면 되잖아.
이게 경기가 말리니까 안 줘. 절대 안 줘.
저럴 때일수록 더 주고 풀어야 돼. 봐봐, 쟤들 뻔히 알잖아, 치는 거 지금. 아, 또 봐봐. 아.
왜 왜 왜.
좋아, 좋아.
업사이드, 업사이드.
옵사이드 옵사이드 옵사이드. Nice referee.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자, 끝까지 끝까지 화이팅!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올라가!
이 분, 이 분. 야,
예, 예, 오, 잠깐만.
잠깐만, 잡아놔.
그렇지, 그렇지.
안 돼. 몸싸움 몸싸움.
오.
이 분, 이 분! 하나 먼저 넣자.
에프서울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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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주야, 육 학년 다음 일 구장이니? 한번 확인해봐.
두 시 오십 분 일 구장.
하나만 넣자, 하나만.
일 구장이에요?
네, 두 시 오십 분.
또 넘어가야 되네.
오, 야, 잠깐만.
끝까지!
그렇지, 그렇지. 서진아, 서진아.
나이스 서진!
나이스 서진!
나이스 서진! 빨리 코너킥 빨리! 빨리 하나 넣어야 돼!
네. 아, 예. 아, 늦자, 늦자.
끝났어.